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제삼십사 화 백구식장입니다. 흰백, 망아지 구, 밥식, 마당장이 되겠습니다. 사자를 직역하면은 흰 망아지가 마당에서 밥을 먹는다, 즉 풀을 뜯는다가 되겠습니다. 흰 말은 길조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앞선 사자 명봉재수에서 태평성세를 열 명군의 출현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백구식장에서는 이러한 명군이 세상에 도래했으니 현명한 인물들이 백구를 타고 명군을 찾아왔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는 보통 어린 망아지를 이르는 말인데 전장을 누비는 날렵한 준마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구는 한가로움과 평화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백구식장은 시경 소아편 백구라는 시에서 따온 사자가 되겠습니다. 해당 첫 구절은 이러합니다. 교교 백구, 새하얀 흰 망아지, 시가 자, 장묘, 내 뜰의 풀을 뜯고 있네. 집지유지, 붙잡아 메어두고, 이영금조, 오늘 아침이 다가도록, 소위 이인, 저 사람에게 일러, 어언소요, 한가로이 노닐라 말하련다. 이 시구는 현인이 백구를 타고 찾아오매 백구를 붙잡아 쉬게 하고 아침 내도록 그와 노닐며 세상 일을 논하고 싶은 임금의 심정을 읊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흰백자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흰백은 원래 껍질을 깐 하얀 알곡을 그린 자형이었지만 후에 알곡으로 지은 흰밥을 뜻하게 된 자형이 되겠습니다. 각골 자형은 살을 떠올리게 하지만 실은 가장 먼저 재배가 시작된 밭작물인 기장쌀을 그린 것입니다. 이후 소전자형은 제사상에 올려진 흰 살밥에 숟가락을 꽂은 이런 형태로 그려지게 됩니다. 제사상에 흰 살밥을 올리는 전통은 우리네 관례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흰백이 뜻하는 바는 희다, 깨끗하다, 명백하다, 분명하다, 빛나다 등이며 이 밖에도 희다, 볶은 살, 백발, 진솔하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흰백자가 잘 드러나는 또 다른 자로는 풍성한 이삭을 보며 기뻐한다는 조화할 요가 있습니다. 조화할 요의 각골자는 잘 익은 이런 이삭만 이렇게 그려진 채였지만 금문에서는 이 중앙에 흰 알곡을 뜻하는 흰백자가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풍년이 들어 이 흰 살밥을 즐기게 되어 기쁘다는 의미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흰백자는 흰 살밥이란 속뜻이 있습니다. 다음 자는 망아지 구입니다. 이 자는 이 말마자를 변해두고 이 걸기구가 방에 있는 형태입니다. 말마자는 말을 그린 상형문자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긴 머리와 큰 눈, 이 그리고 말갈기, 그리고 이 휘날리는 이렇게 꼬리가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자형에는 이러한 긴 머리와 이 말갈기가 말마자의 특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마는 말을 뜻하며 속뜻으로는 교통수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상가지나 노름판에서 사용하는 막대나 돌도 말이라고 하죠. 말마자는 벼슬아치라는 의미도 있는데 이는 말을 나라에서 소중히 여겨 관리하는 직책을 따로 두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말한 큰 덩치 때문에 말마자는 이 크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걸기구는 이 올가미 구로도 불리우는데요. 원래 각골자는 이 줄과 줄을 이어 연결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줄 사이를 뭉친 것을 뜻하는 이 동그라미가 들어간 형태로 발전되었습니다. 이후 금문에서는 말이나 문장을 연결한다는 의미로 쓰이게 되면서 이 뭉친 것을 뜻하던 이 동그라미는 이 입구자 형태로 변환됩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글귀, 문장, 구절, 연결, 마디 등이며 한편 자형은 이 줄로 뭔가를 이렇게 이 올가맨다는 해석도 가능하여 이 올가미라는 뜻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자형에는 갈고리, 이 올가미, 휘어지다, 잡아당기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망아지 구는 말마자와 이 올가미 구의 합자입니다. 이는 길들인 말 또는 순한 말을 뜻하며 이 나중에 어린 망아지를 뜻하게 됩니다. 비슷한 일례로 이 개사슴 록변의 걸기구의 합자는 이 어린 개를 뜻하는 개구자가 됩니다. 이 망아지 구가 뜻하는 말은 골귀, 단락, 마디, 휘어지다, 잡아당기다, 꿰다, 맞다 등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는 밥식자입니다. 이 자는 사실 이 이제금과 이 앞서 배운 흰백자의 합자로 구성된 자형입니다. 이제금은 예전에도 한번 설명이 있었던 자형이기도 한데요. 무언가를 이 덮은 덮개와 그 안에 잡혀있는 뭔가를 나타내는 자형입니다. 이 자의 처음 의미는 덮치다 혹은 가두다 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무언가를 잡아 가두고 있다는 의미가 강조되면서 그 뜻이 이제, 지금을 나타내게 된 자형이 되겠습니다. 이 자형은 금문과 소전을 거쳐 자형 변화가 조금씩 이루어졌지만 이 각골 자형의 뼈대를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제금이 뜻하는 바는 이제, 지금, 오늘, 곧, 바로, 이, 이것 등입니다. 밥식은 이 제사에 올리던 이 공기, 밥공기를 그린 자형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덮는 뚜껑을 뜻하는 이제금자가 있고, 이 아래에 흰 살밥을 뜻하는 흰백자가 있고, 다시 여기 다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즉 이 그릇의 뚜껑과 이 다리가 달린 밥공기라 제사상에 올리던 제기로 볼 수 있습니다. 금문과 소전을 오면서 밥공기의 다리는 숟가락을 뜻하는 이 비수비로 변화됩니다. 즉 밥공기를 숟가락으로 펴서 먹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자는 동북아시아의 주식으로 먹는 쌀의 이 밥공기를 그렸기 때문에 밥, 음식, 먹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다르게는 짐승 먹이라는 의미도 추가되어서 먹이, 기르다는 뜻도 있고, 이때는 먹이 사로 불리웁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마당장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흑도자를 변해두고 변양자가 방에 있는 구조입니다. 흑토자는 지면 위에 있는 이 흙덩어리를 그린 자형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수평형의 지면 위에 이 흙덩어리가 이렇게 모아져 있습니다. 이 자형은 점차 선형화되면서 십자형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자형으로 따듬어졌습니다. 흑토의 의미는 흙, 땅, 장소, 뿌리 등입니다. 변양자의 각골자는 이 제단을 그린 보일시와 이 해를 뜻하는 날일자의 조합입니다. 이는 제단 위로 아침 해가 이 내리쬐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이후 금문에서는 내리쬐는 햇살을 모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트럭삼이 추가되면서 오늘날의 변양자로 따듬어지게 되었습니다.
고대에는 햇, 하늘에 제를 지내는 제단을 하늘과 가까운 산꼭대기에 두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대륙의 성스러운 다섯 산을 오악으로 지정하여 그 산정에 역대 제왕들이 하늘에 제사를 드리곤 하였습니다. 따라서 산꼭대기에 있었던 제단은 그늘이 지지 않고 항상 이 밝은 낮 동안 햇살이 비추는 장소였습니다. 오늘날 볕양자는 내리쬐는 햇살을 의미하여 볕, 양지, 해, 따뜻하다, 해가 뜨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당장은 이 흙토와 볕양자의 합자로 이 햇볕이 내리쬐는 따뜻한 이 땅을 말하는데, 이는 햇살이 들어오는 넓은 공터의 의미로 풀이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마당, 이 구획, 장소, 밭, 무대, 장터, 신을 모신 곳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숲을 밀어내고 넓게 일군 개간지라는 의미도 있었는데요. 이때는 새로 일군 땅 상으로 읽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백구식장, 즉 현자가 백구를 타고 이 명군을 찾아오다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경 백구라는 시구의 이 마지막 구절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교 백구 시가 장곽, 새하얀 흰 망아지 내 뜰의 콩잎을 뜯고 있네. 집지유지 이영검석, 붙잡아 메어두고 오늘 저녁 다가도록. 소위 이인 어은 가객, 저 사람에게 일러 반가운 손님이 되시리라. 이 내용은 이 아침도 모자라 망아지를 콩밭에 메어두고 저녁 내내 손님으로 붙잡아 두고 싶은 마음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교교 백구 분년래사, 새하얀 흰 망아지 달려오려 하는구나. 이공이후 일예무기, 그대를 제후로 삼아 언제까지 편안케 하려니. 신이 우유 면이 둔사, 그대 편히 지내는 것이 근심이라면 그대 숨어 사시구려. 이 현인에게 아예 벼슬을 내려 편히 눌러 지내게 하려니 편한 삶이 싫다면 숨어 살아도 좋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교교 백구 제피 공극 공곡, 새하얀 흰 망아지 저 빈 골짜기에 매어 있네.
생추일속 긴 여옥 싱싱한 풀 한 다발 그분은 옷같이 환하도다. 무 고목 이엄 이유하심. 그대 말은 금옥이니 나를 멀리 하려는 마음 갖지 마시오. 현인이 저 꼴짜기로 숨어 떠나가더라도 부디 나를 멀리하지 말아달라는 이 마지막 구절이 되겠습니다. 이 식구는 이 현인의 곁을 한시도 떠나고 싶어하지 않는 임금의 소망을 가득 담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 앞에 그림과 이 지금 그림은 김홍도의 그림인데요. 김홍도의 군선도의 한 장면입니다. 나귀를 탄 신선은 당나라 때 이 장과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흰 나귀를 타고 수만 리를 갈 수 있었는데 그것을 접어 작은 상자에 넣었다가 다시 탈 때에는 물을 뿌려 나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그의 곁에는 항상 이 박쥐가 붙어다니는 특징이 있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